한동훈 전 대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내란 국면에 있어서는 한동훈 전 대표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굉장히 많이 얘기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.
네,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 같은 최소한 이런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관용이 없다고 인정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국민의힘 내부에 있어 주길 바랬어요. 저는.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남아있지 못한다 하더라도 별도의 보수정당이든 어떤 방식으로든 합리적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고 보거든요. 근데 국민의힘은 그렇게 지금 못 가고 있잖아요. 팬덤 정치의 문제를 우리가 얘기할 때 제일 지적받는 게 뭐냐면 팬덤에 휩쓸리고 있는 지지자가 문제냐 아니면 팬덤을 조장해서 이익을 취하는 정치인이 문제냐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정치인이 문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지금 장동혁 대표도 그런 사람이에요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아 우리가 두 번 탄핵당할 수는 없잖아. 그걸 부추기면 안 되죠. 자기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. 근데 장동혁 대표는 그렇게 지금 부추겨가지고 당대표가 됐잖아요. 되고 난 다음에 또 똑 하나 더 들고 해요. 정치인으로서 나도 밑으로 줄도 좀 세우고 선거에도 이겨봐야 되니까 어정쩡하게 떡 두 개 들고 이것도 먹어야 되고 저것도 먹어야 되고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. 전 선배님 같은 분이 계속 정치 계속 남아서 했으면 좋겠어요.
아니 근데 가뜩이나 제가